쭉 있어가지고 있는데 요 부분이 아막낙섬이에요. 아막낙섬에서 그 신석기 시대의 반지하 움집이 발견돼서 그게 이제 그 지표조사하는 그 대학 교수가 영국 에버딘 대학의 그 교수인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책임자고 했는데 그런 움집이 나왔어요. 그런데 그 보니까 함실하고는 비슷하고 이렇게 고래 뚝은 아니고 돌이 이렇게 대가 있어요. 그리고 밖에 이제 굴뚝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전부 다 그 구들이라고 하고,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처음에 구들같이 보인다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교수들이 그 구들을 하는 교수들이 아, 그것이 한국의 구들과 같다. 응? 한국의 구들보다도 500년이 앞선 구들이다. 진짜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. 아주 그 멍청한 놈들이지. 응? 설사 그 구들이다 하더라도 더 조사해보고 우리 선조들의 문화유산을 안 뺏기는 방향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무조건 그 저 구멍이라는 것은 사람에는 아홉 구멍이 있어. 물불 바람의 구멍이 아홉 구멍이 있어. 사람에는. 이 천지에는 세 구멍이 있고. 그러면 우리가 눈하고 귀는 이 어떤 구멍이냐 하면은 이거는 불의 구멍이야. 밝은 거를 보고 밝게 듣는 게 불구멍이라 그래. 그 다음에 공기구멍은 콧구멍이나 이런 건 다 공기구멍이야. 그 다음에는 뭐 이런 거 저 밑에는 전부 다 그 물구멍이지. 그런 구멍이 우리 몸에도 아홉 구멍이 있는데 이렇게 그 땅이 이렇게 비탈지는데 이렇게 판 집인데 여기에 이렇게 좀 이렇게 파놨다 해가지고 돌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것이 불구멍으로 생각한단 말이야. 그게 추운 지방이기 때문에 땅을 반지하로 파가지고 위에 이렇게 지붕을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.
예.
그러면 이 바닥에서 불을 피운 자리가 있어. 모닥불같이. 그러면 겨울에는 여기 사는데 여기 불을 피운다면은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공기가. 그게 바람구멍이고 여기서 이제 불을 이렇게 피운단 말이에요. 불을 피우면은 이게 나가는 구멍도 있을 것이고, 불을 안 피우는 여름도 있을 거 아니야. 고래 잡는 그 섬이기 때문에. 그러면 반지하니까는 물이 섬에 들어온단 말이야. 이 바닥으로.
반지하니까 물이 스며 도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물이 스며 도는 거를 그 또랑을 파가지고 집수해가 나가는 그 물구멍이지 불구멍이 아니다 말이야, 내가 볼 때는. 근데 구들을 하는 사람은 보면은 이거 불구멍이다. 또 토목공사 하는 사람은 보면 아 이게 배수로다. 예? 또 뭐 바람 뭐 하는 사람 뭐 이게 바람구멍이다 이렇게 인식을 할 거 아니야.
예.
근데 그런 것을 그냥 유튜브에다가 그냥 올려가지고 온 세계인이 보는 데다가 이게 구들이고 우리나라 선조들이 만든 구들보다는 온돌보다는 500년이 앞섭니다.
정신 나갔지 그래.
이 짓을 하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문화재청에서도 이런 거를 봤을 거단 말입니다. 그 아무 말도 안 하고. 또 국영방송 KBS에서도 공감풀에서 이거를 떠들고 그냥 온 방송을 하고 또 거기에서 그 몇 명이 또 유튜브 작성해가지고 온 세계인이 보는 유튜브에다 내리 도배를 하고 그러면 되느냐 그거지.
안 됩니다.
그게 틀려요. 그래서 구들은 이 중국의 이제 동북공정이래 가지고 그 이 만주족이 세 종류가 있잖아. 엠벤 만주족이 있고 또 청룡인가 만주족이 있고 또 세 종류가 있어요. 내가.